다음은 특이한 전시 소식인데요. 오시면 신나게 플레이를 해주세요. 우리는 점잖게 작품만 감상하는 기존의 정형화된 art fair가 아니거든요. 국내는 물론 세계 각국에서 온 글로벌 아티스트들과 격의 없이 소통하고 작품을 즐기며 마음껏 플레이하세요. 여러분, 어반 브레이크라는 art fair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어반 브레이크는 기존의 art fair가 아닌 새로운 개념의 미술, 기술, 문화 등의 조화를 바탕으로 시행되는 대안 art fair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반 브레이크 측은 무게를 잡는 art fair가 아니라 참여와 체험의 플랫폼을 강조했습니다. 아시아 최대의 아트 페스티벌인 어반 브레이크 2025가 오는 8월 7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해 8월 10일까지 열립니다. 자세한 fair 소식은 제가 직접 촬영하여 특집 리뷰로 소개할 계획이고요. 먼저 간단한 어반 브레이크 개최 소식만 알려드리겠습니다. 15개국에서 300여 명의 아티스트가 참여하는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시각예술뿐만 아니라 K-팝, street 패션, 디자이너 toy, AI 등 다양한 분야와의 협업을 통해 K컬처의 확장성과 동시대 창작 생태계를 보여줄 계획입니다. 이번 어반 브레이크 티켓을 구입하면 금년부터 처음 시작하는 국내 유일의 디자이너 toy fair인 토이콘 서울 2025도 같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주최 측에 의하면 획일화된 art market 형식의 art fair에서 벗어나 아티스트의 세계관과 창작 활동을 관객이 직접 참여하는 페스티벌을 목표로 한다. 잠시라도 빡빡한 일상에서 벗어나 crazy하고 신명나는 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반 브레이크 2025는 아티스트들의 디제잉, 라이브 퍼포먼스, food art class, 한정 goods drop 등 참여형 프로그램이 전시장 곳곳에 펼쳐지며 아티스트들의 부스는 저마다의 개성 있는 축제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올해는 특히 AI, 즉 인공지능 부분이 대폭 강화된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일부분 받아들여야 하는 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이번에 특히 AI 아트가 강화된다면 우리 스스로가 직접 관람하고 참여를 해서 AI 아트가 정말로 우리 미술 세계는 물론 우리의 삶에 어떤 임팩트가 될지 알아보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합니다. 어반 브레이크 2025는 예술, 음악, 패션, 뷰티, food와 테크놀로지의 접점을 통해 글로벌 창작자들의 교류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어 관객들은 K컬처의 현재와 미래를 현장에서 생생히 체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